안녕하세요. 장보경 힐링타로입니다. 어, 주말들 잘 보내고 계신지요? 오늘의 운세 달려보겠습니다. 자, 먼저 지띠, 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오, 지띠의 오늘의 운세는 영 번이 나왔죠. 자, 어, 영 번, 어, 사슴이 나왔죠. 굉장히 깨끗한 실록이죠. 자, 오늘 쥐띠 운세에서 이게 나와서 정말 이제 이거는 새로운 여정, 새 출발, 내가 긴 여정을 이제 가는 거예요. 오늘은 이제 그동안 내가 열심히 살아왔고, 뭐 살아온 연령도 있지만 오늘의, 오늘은 이게 나와서 아, 새로운 초심으로 내가 새 출발, 새로운 먼 장거리 여행을 간다. 이렇게 한번 세, 생각해 보시는 날로 봐드릴게요. 자, 가족 간에도, 어, 가족이 이제 서로 뭐, 어, 떨어져 있을 수도 있고 수도권, 뭐 지방, 외국 이렇게 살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새로 우리 가, 가족들도 야, 우리 이렇게 출발할 때 새로 좋았던 기억, 새롭게 뭔가 시작할 때, 의기투합할 때 이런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직장운에서도 어, 우리가 항상 음, 초심을, 초심을 잃기 힘, 저기 생각하기 힘들잖아요. 막 이렇게 올챙이 저 시절 모르고 개구리가 됐을 때 그런 거 누구나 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이렇게 새로운 여정, 새로운 출발, 초심으로 들어가는 날로 봐드릴게요. 사업운도 아, 내가 부단히 사업하고 노, 어, 노력하고 결실도 이뤘지만 오늘은 어, 초심, 아, 새롭게 아, 내 옛날 이렇게 이런 시설이 있었지, 이런 날로 한번 어, 과거를 돌아보고 새 출발하는 마음으로, 연애운에서도 오래된 연인이라면 그동안 우리가 뭐 때문에 싸웠고 뭐, 뭐 때문에 이렇게 갈등을 했나 이런 것도 있지만 처음 만났을 때 처음 우리가 느낌, 처음 우리가 블링블링하고 좋았던 그런 걸로 새로 이제 우리가 오래되고 이제 결혼생활을 오래 하고 나이가 들고 하면 나이 들면 안, 안 이쁘잖아요. 안 이뻐. 안 이뻐도 이제 아, 젊었을 때 내가 프로, 프로포즈 했을 때 이십 대 이때는 정말 이뻤지, 요런 과거, 그리고 나 자신도 어, 이뻤지, 안 이뻤지, 요런 시, 식으로 오늘은 보내보는 날로. 자, 쥐띠 오늘 운세에서 새로 출발 영 번이 나와서 이렇게 실로 정말 순백색이잖아요. 새로 출발, 하얀 도화지에 그림을 그리는 것처럼 나의 여정을 그리는 것처럼 어, 가정, 직장, 사업, 연애운에 이렇게 화이트한 날로 보내보세요. 소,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펜타클, 펜타클, 어, 나이트가 나왔죠. 펜타클 나이트가 나와서 어, 열심히 이렇게 숲속을 다니고 있잖아요. 나이트는 막, 어, 다른 카드는 말, 말 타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숲속을 정말 부지런히 다녀서 뭔가 보석인가 뭐, 뭐 발견한 것 같죠. 발견한 것 같죠. 자, 어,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렇게 펜타클, 어, 나이트가 나와서 어, 가족 간에도 안정적으로 어, 안정적으로 현실감 있게 즐거운 날, 뭔지 모르는 새로운 보너스 막 이런 거 받아오는 가족도 있을 수 있고 행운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 직장운에서도 이거 열심히 달리는 노력하는 저거잖아요. 그러니까는 나의 연봉도 올라갈 수 있고 어, 새로운 프로젝트에서 인센티브도 받을 수 있을 수 있고, 안 그러면 다른 직장에 연봉을 많이 준다 이렇게 나를 어, 콜할 수도 있는, 콜할 수 있는 날로도 보입니다. 그리고 사업운에서도 돈이 나오면 좋잖아요. 돈이 회전되고, 요즘은 돈맥경화보다 돈맥경화, 돈이 회전이 돼야 우리가 살잖아요. 그죠? 연애운에서도 펜타클이 나와서 현실적으로 데이트를 해도 가성비 좋은 곳으로 최소의 비용으로 최유의 효과를 보는 곳으로 가서 하지, 데이트할지 이렇게 보입니다. 어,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펜타클 나이트가 나와서 어, 현실적으로 이거는 굉장히 직장, 사업, 연애운, 가족 간에서도 현실적으로 돈을 아껴가면서 열심히 모으고 저축하고 이제 굉장히 모아놓은 돈도 있을 걸로도 보입니다. 자, 있을 걸로도 보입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보겠습니다. 아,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는 어, 파이브, 어, 저기가 나왔죠. Wands. 이거는 five Wands는 자, 이 개구리랑 막 이렇게 어, 시큰둥한 개구리도 있고 이렇게 열정적으로 지금 경쟁하는 거죠. 이거는 경쟁이죠. 경쟁, 의견 충돌, 의견을 내세우고 이런 거거든요. 호랑이띠 오늘 운세에서 이게 나와서 가족끼리도 뭐 상의하면서 어, 서로 충돌, 의견 대립이 서로 의견을 가지고 고군분투한다거나 말이 오고 가고 막 이렇게 있을 수 있어요. 직장운에서도 경쟁자가 있을 수 있죠. 승진도 그렇고, 네, 취업은, 시험 이런 데서도 경쟁이 많은 시험일 수 있어요. 올해 굉장히 공무원을 많이 뽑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몰렸나 봐요. 공기업도 그렇고 지금 불안하니까 안전한 직장을 가기 위해서 굉장히 혈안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업운에서도 사업도 항상 경쟁이죠. 내가 독점이 아닌 이상, 내가 혼자 독점이 아닌 이상 항상 경쟁하고 신경 쓰고 저 긴장하고 그렇게 해야 되죠. 연애운에서도 이것도 경쟁이죠. 내가 이렇게 많은 연인 중에 경쟁을 할지, 내가 인기가 이제 이렇게 나, 나를 원하는 이성들이 많아서 인기가 좋을지 이렇게도 보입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Wands five가 나와서 어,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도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살아있다는 걸 경쟁을 하는 날이니까 오늘을 한번 나의 승리로 한번 관철해보는 날로 응원드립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 보겠습니다.
아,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어, 식스 저기가 나왔죠. 어, 검, 식스 검이 나와서 어, 식스 검은 이게 어딘가 떠나고 이렇게 움직이는 거거든요. 밑에 늑대인지 막 이런 밑에 막 이제 으르렁거리고 이 사람을 보니까 사람이 이제 어, 나무 위로 이제 피해 있죠. 자, 이거는 이제 소나기는 피해, 피하고 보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어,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가족 간에도 어, 가족도 막 잔소리하고 막 이렇게 피곤하게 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면 잠깐 밖에 인근 공원이나 산책하시든가 커피숍에 가서 이제 커피를 마시고 음악을 들으면서 그 이런 걸 드시면서 어, 좀 마음을 어, 가라앉히고 좀 안정을 취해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봐드릴게요. 어, 직장운에서도 내 직장이 코너로 몰릴 수도 있고 뭐 압박할 수도 있고 막 어, 고객들 상대 직장이라면 고객들이 굉장히 피곤하게 말 한마디 잘못했다고 막 컨펌 넣고 막 이렇게 막 코너로 몰리고 이렇게 땀을 흘릴 수 있는 날로도 보입니다. 요 사업운도 내 사업이 이거 뭔가 잘 체크했는데 요게 어, 뭔가 미스가 나서 컨펌이 들어올 수도 있고 약간 좀 당황하고 뭔가 잘, 어, 이거 잘 살펴야겠네 이런 날로도 보입니다. 연애운에서도 보면은 어, 이거는 연애운도 내가 어, 저 사람이 이런 성격인 줄 몰랐어. 내가 잠깐 뭐 실수 조금 했다고 막 코너로 몰고 나를 진땀나게 해서 오늘은 어, 이렇게 뭐 소름 끼치는 날로 될, 될 수도 있습니다. 자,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제 어, 검육이 나왔잖아요. 검육은 다른 카드들은 이사, 이동, 역마 떠나는 거예요. 근데 이 동물의 가족 이야기에서는 짐승들, 나의 이제 무서운 사람들한테 몰려서 나무로 잠깐 피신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이 흐르면 이제 해결되겠죠. 자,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도 소나기는 피해라. 잠깐 어, 내가 복병을 잠깐 예를 들어 어, 거시기가 무서워서 피하냐, 덜, 아, 더러워서 피하냐, 아, 무서워서 피하냐잖아요. 거시기가 더러, 더러워서 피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다 그 하지 말고 오늘은 현명하게 잠깐 자리를 비운다든가, 어, delay를 하든가, 아, 다음에 답변을 드리겠다든가 한번 모면을 면해보신 날로 봐드릴게요. 용띠 오늘의 운세 보겠습니다. 어, 용띠 오늘의 운세는 컵투가 나왔죠. 컵투. 어, 보기에도 선남선녀가 굉장히 블링블링해 보이죠. 이 컵투는 서로 계약, 뭐 사랑 이런 거거든요. 어, 가족 간에도 이 컵투가 나오면 어, 서로 의견이 잘 맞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되고 서로 말을 안 해도 느낌으로 이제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다 사랑스러워 보이고 뭐든지 잘 융합되고 좋아 보이는 거죠. 직장운에서도 컵투가 나오면 서로 회의 뭐 이런 것도 서로 의사소통이 잘 되고 의기단합, 부서 단합 막 이런 것도 잘 되고, 네, 고객을 상대하는 거라면 고객들하고도 잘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는 겁니다. 그리고 사업운에서도 이것도 어, 거래처 뭐 음, 고객, 뭐 직원들 이런 거랑 다 잘 되고, 어, 계약 뭐 새로운 뭐랑 계약할 수도 있고 새롭게 뭔가 성사되고 이런 걸로도 보입니다. 연애운에서도 이제 컵투가 나오면 이제 괜찮긴 하지만 서로 좋은 거죠. 건배 들고 서로 통한 거죠. 근데 이게 미운정 고운정 들어서 새로 그냥 우야무야 할 수도 있고, 새로운 연인을 보고 서로 설레이고 이렇게 가, 가서 프로포즈도 하고 싶다, 이야기를 전화번호를 한번 달라 해볼까 뭐 이러면은 굉장히 좀, 좀 확률이 높은 날이죠. 자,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투가 나와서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도 서로 서로 좋아, 서로 화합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제 마이너스로 가면 이제 분쟁 갈등이지만 이 카드는 굉장히 긍정적인 카드니까 오늘 이 컵처럼 어, 블링블링하고 좋은 일이 가득하셨으면 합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 보겠습니다. 어, 뱀띠 오늘의 운세, 운세도 어, 어, 펜타클 여왕이 나왔죠. 펜타클 여왕. 펜타클 여왕이 나와서 얼마나 좋아요. 정말 이 숲속에 어, 다 화사하고 다 꽃이 피고 열매, 집도 궁전 같고 정말 동화 속 이야기에서 정말 하루라도 이렇게 살고 싶죠. 그죠? 뱀띠 오늘의, 뱀띠, 죄송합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렇게 펜타클 여왕이 나와서 어, 가족 간에도 화사하고 행복하고 정말 식탁도 풍성하고 휴일이고 즐겁게 보내는 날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직장운에서도, 직장운에서도 안정되고 편안하고, 어, 군대로 치면 뭐 일병에서 이제 상, 병장 막 이렇게 가서 편안하고 이제 남, 구령이 이제 제대할 날만 구령이 담 넘어 보내는 것처럼 직장운에서 이렇게 편안하게 보낼 걸로 보이고, 사업운에서도 부단히 노력하고 내가 이렇게 풍성한 결실이 맺는 걸로 보입니다. 연애운에서도 정말 내가 이렇게 화사하니까 어, 연애, 연인, 내 연인을 이렇게 편안하게 화사하게 이제 해줄 수도 있죠. 자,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펜타클 여왕이 나와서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도 정말 현실적으로 풍요롭고 행복하고 이런 날이었으면 정말 바라봅니다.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어, 말띠 오늘의 운세는 어, 이거는 two pentacle이죠. Two pentacle은 이제 두 개를 이제 짊어지고 가잖아요. 이거는 두 가지는 이제 갈등, 갈등이거든요. 갈등, 이걸 할까 저걸 할까 이렇게 갈등 고민인데, 자, 가족 간에도 뭔가 갈등하고 고민하는 거 있을 걸로 보여요. 가족끼리도 항상 어, 고민, 갈등 이런 게 있잖아요. 의견이 안 맞고 서로 이런 거 저런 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직장운에서도 어, 펜타클 투가 나와서 현실적으로 계속 다닐까 말까 옮길까 영, 이직할까 다른 거 할까 이런 거 저런 거 고민할 걸로 보이고, 어, 사업운에서도 이제 두 가지 가지고 어, 다른 품목을 업종을 뭐 추가할까, 뭐 이런 고객들 어떡할까, 직원들 어떡할까 이렇게 갈등하는 걸로 보이죠. 이제 펜타클 투니까 이거는 어떤 때 어떤 때는 밤새 고민해도 이제 해결이 안 날 수도 있어요. 연애운에서도 연애운에서도 둘은 어, 너와 나는 좋아 화합일 수도 있지만 마이너스로 가면 갈등, 분쟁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연애운에서도 이거는 보면은 대부분 두 마음 양다리가 많아요. 우리가 데이터 이렇게 많은 이제 상담을 하고 데이터가 있잖아요. 임상을 해보면 그런 게 있어요. 자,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어, 펜타클 투가 나와서 어, 현실적으로 이걸 할까 저걸 할까, 어, 투자할까 어떡할까 고민할 수 있어요. 이 사람을 택할까 저 사람을 택할까. 자, 가정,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 두 가지 가지고 고민하는 날이지만 두 가지가 다 감당할 수 있으면 두 가지를 하시고 어, 정말 하나를 버려야 되면 과감하게 버리시는 날로 어, 현명한 판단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 보겠습니다. 어, 양띠 오늘의 운세는 나인 검이 나왔어요. 나인검. 나인검은 이 소년이 어, 밤은 어두워지고 까마귀가 울고 나무들이 다 막 무서워 보이고 나무가 괴물처럼 나를 막 덤벼들 것 같아 보이지만 그래도 안전한 곳에 숨어 있어요. 안전한 곳에 숨어 있어서 일어나지도 않을 일을 이제 고민하죠. 이제 이제 날이 밝기만 기다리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어두우니까 캄캄하니까 날이 밝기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 뭔가 지금 오늘은 답답하고 진전이 안 나고 delay 되고 이렇지만 가족 간에도 이렇게 된 것 같지만 날이 밝으면 시간만 흐르면 이제 태양만 솟아나면 이제 그건 해결될 걸로 보입니다. 직장운에서도 직장운이 내가 답답하고 미래가 암울하고 이 직장 불안한 것 같아도 지금은 어, 이 고비가 있잖아요. 직장도 그렇고 내 자신 그 직장에 적응하기까지도 고민 어, 고비가 있죠. 삼 개월, 육 개월, 구 개월, 일 년 이렇게 자리 잡아갈 때까지 이거는 시간만 좀 지나면 어, 괜찮은 거니까 좀 버텨보세요. 그리고 사업도 지금은 굉장히 내가 코너에 몰려 있고 코너에 몰리고 내려갈 곳이 없고 돌아갈 곳이 없다고 답답하고 이제 하겠지만 이것도 잘 여적 잘 이루고 잘 버티셨어요. 이거 조금만 버티시면 태양이 짱 하는 거예요. 연애운에서도 지금은 힘들고 아 정말 오랜 세월 짝사랑하고 힘들고 그 사람 헤어진 사람하고 재혼도 하고 싶고 지금 헤어질까 뭐 할까 이제 이혼 예를 들어 그런 걸로서 갈등할 수 있지만 이건 잘 버텨보세요. 이제 태양만 비치면 조금 시간만 어, 지나면 이제 잘 해결되는 겁니다. 양띠 오늘 운세에서 나인 나인 검이 나왔잖아요. 검은 일어나지, 물론 검 속에 갇혀 있으면 내가 정말 답답하고 두렵고 이런 것은 있어 보여요. 자, 가정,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 답답, 지금은 답답하겠지만 아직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릴렉스 하시고 조금 시간만 지나면 해결되는 겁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볼게요. 어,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도 이제 검왕이 나왔죠. 검왕. 원숭이띠 오늘, 오늘 원숭이띠 분들도 뭔가 결정하고 잘라내고 판결내야 될 거 있어 보입니다. 자, 가족 간에도 가족끼리도 해결되지 않은 걸, 어, 예를 들어 분과 이사 뭐 합치고 뭐 이런 거, 이사 가고, 어, 직, 친척들하고 지인들 오고 가고 이런 게, 어, 어떤 뭔지 모르지만 결정하고 잘라내고 과감한 뭔 수술이 있어 보입니다. 어, 직장운에서도 내가 과감하게 결정 못했던 걸, 아, 이직을 하자, 이 직장을 그만두고 접자, 이런 거를, 어, 미루고 불안하고 이랬지만 뭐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어, 과감하게 결정하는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어, 사업운에서도 내가 이 사업을, 어, 큰 수익이 안 나왔지만 그대로, 어, 끌고 왔다면 어, 어, 이제 정말 결정하고 버리고, 어, 잘라낼 때가 되지 않았나, 과감한 결정이 있어 보입니다. 연애운에서도 검왕이 나왔잖아요. 검왕 정도면 이제 권위 있고 결정하고 잘라내고 이런, 어, 저기가 있는 거죠. 자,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검왕이 나와서 검왕처럼 직장, 가정, 어, 직장, 가정, 사업, 연애운에서도 과감히, 어, 권위적으로 왕처럼, 어, 결정하고 판단하고 뭐 해결할 걸로 보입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 보겠습니다. 어, 닭띠 오늘의 운세는 이제, 어, 탑이 나왔죠. 자, 이거는 외부의 영향으로, 나는 괜찮은데 외부의 영향으로, 어, 잠깐 놀랄 일 뭐 이런 거, 이런 거 있어 보입니다. 이거는 이제 건강 조심 뭐 이런 거 하고 기도를 하시고 이제 하루를 보내시면 또 괜찮을 걸로 보여요. 자, 가정, 가족운에서도 가족끼리 무슨 가족이 안 좋은 소식이 있다든가, 어, 그런 누가, 어, 아프다든가 수술한, 수술 날짜를 받았다든가 막 그런 거 있어 보입니다. 직장운에서도 직장에 이제 안 좋은 컨펌이 들어올지 어떻게 다른, 어, 곳으로 다른 뭐 분점이나 이런 거에 이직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떻든 이제 놀랄 일이 있-, 외부의 영향, 나는 괜찮은데 외부의 시스템으로 무슨, 무슨 일이, 어, 있을 걸로 보이고, 사업운에서도 내 사업이 약간 뭔가, 어, 갑작스럽게, 어, 그게 컨펌이 들어오든가 뭐 수금도 안 되든가 그게 묶이든가 막 이런 걸로 내가 저 물품은 굉장히 뭐 잘 회전될 걸로 이제 컨택, 선택했는데 의외로 내 생각하고 생각하고 틀려서 잘 회전이 안 되고 묶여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연애운에서도 이거 둘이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근데 외부의 영향으로 누가 반대한다든가 막 이런 게 있는 거거든요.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 탑이 나왔지만 직장, 사업, 어, 가정, 연애운에서 이거는 오늘은 좀 여, 저기 뭐지? 기도를 해보시고 마음을 편안하게 이제 오늘도 무사히 아무 일 없게 지나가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괜찮을 걸로 보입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 보겠습니다. 어, 개띠 오늘의 운세는 Ace Wands가 나왔죠. Ace Wands는 불사인이고 굉장히 열정적으로 움직이는 거죠. 아직은 뭐 야, 나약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하고 움직이는 거죠. 자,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가족 간에도 그동안 가족이 저기 어, 의기소침하고 좀 열정이 없고 무미건조했다면 활발하게 새롭게 이제 어, 움직이고 부산하고 이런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사업운도 운도 이제 그 새롭게 뭔가 새로, 새로운 거, 안 그러면 하자, 하던 것도 그냥 평범했지만 그냥 일상을 탈출하고 더 열정을 새로운 초심으로 들어가서 열심히 이렇게 움직이는 걸로도 보이고, 어, 직장운에서도 어, 이거는 이제 신입사원일 수도 있고 새롭게 내가 이 직장을 위해서 어떻게 일을 할까, 그 프로젝트에 합류됐다면 내도 일원의 한 몸으로 여, 내 열정을 불살라 봐야지, 열심히 해봐야지 하는 그런 거거든요. 연애운에서도 이거 Wands Ace는 새로운 기회 찬스가 왔잖아요. 그래서 어, 내가 정말 내 소신껏 어, 한번 어, 사귀어보면서 어, 이성을 즐겁게 해주고 어떻게 계획을 세워보고 이렇게 세워보는 겁니다. 자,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Wands Ace가 나와서 어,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도 이제 활발하게 뭔지 새롭게 출발하고 기쁘게 어, 초심으로 돌아가면서 즐겁게 보내는 날로 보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 보겠습니다. 어, 돼지띠 오늘의 운세는 어, 세븐, 어, 세븐 컵이 나왔죠. 세븐 컵. 자, 이거 볼게요. 이, 어, 큰, 어, 연못, 뭐 정원 이렇게 보면은 이 안에 어, 집도 있고 꽃도 있고 하프도 있고 어, 동물도 있고 막 이렇게 보석도 있고 있잖아요. 이거는 어, 몽상 카드거든요. 너, 내가 다 욕심이 많고 요 안에 든 걸 다 차지하고 싶죠. 다 갖고 싶죠. 근데 이거는 몽상 카드에서 이렇게 내가 꿈꾸고 희망하지만 다는 되지 않는 거예요. 자, 가족 간에도 어, 가족이 다 잘 되고 돈도 잘 벌고 건강하고 행복하고 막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다 이루어지지 않죠. 자, 하나, 한두 개만 초이스해서 집중하는 걸로 마음을 비우는 날로. 그리고 직장운에서도 내가 승진도 하고 돈 연봉도 올라가고 일하는 부서도 편하고 이런 건 없을 걸로 보여요. 왜냐하면 신은 공평해가지고 어, 다 이 퍼센트 부서 이런 걸 주거든요. 자, 이거는 너무 큰 기대하지 마시고 몽상 한두 개만 여기서 초이스 해보시기 바랍니다. 사업운도 아, 내 사업이 다음에 매출은 이렇게 오를 거다 이렇게 꿈꾸시면 안 돼요. 현실적으로 한두 개만 되는 걸로 이렇게 마음을 비워보시는 걸로 보일게요. 그리고 연애운에서도 다 보면은 어, 다 이제 이 연인을 다 욕심이 많아서 뭐 열여자 마다하지 않고 열남자 마다하지 않고 요즘은 또 트렌드가 그렇게 바뀌었더라고. 근데 다 내가 이거 할 수는 없어요. 할 수 없으니까 어, 정말 나랑 마음이 통하고 어, 심성도 좋고 미래, 미래에 같이 갈 수 있는 사람을 한 명만 이렇게 초이해서, 초이스해서 가는 날로 봐드릴게요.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컵 세븐이 나와서 이거는 몽상 카드에서 너무 꿈을 거대하게 크고 막 그 상상을 막 크게 잡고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가족, 직장, 사업, 연애운에서도 내가 정말 선택할 나의 욕심, 내가 책임질 수 있는, 내가 어, 짊어지고 갈 만한 걸만 선택해서 가시는 날로 바라보고 마음을 비워보시면 의외로 좋은 성과도 있을 걸로 보입니다. 오늘도 우리 열두띠하고 열심히 어, 잘 달려왔습니다. 주말들 잘 보내시고 항상 행복하세요.